너 볼드모트라서 코로 숨 못 쉬지? 너 랑 잤지?
아! 바로. 자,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한 명 뽑을 거고 일단 축하해주자. 누가 뽑히던 간에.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투표를 백 퍼센트가 아닌 육십 퍼센트로 가도록 할게요.
네.
오늘 우리가 이 두 명을 부르기 전에 말했습니다.
네.
우리가 비글즈 하면 뭐죠?
시청자 수죠.
그렇죠.
아무래도. 네.
우리는 컨텐츠 짤 때 항상 시청자 수를 신경을 써요.
맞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소마님이랑 도희님이랑 올 때 시청자 수 가장 올릴 수 있는 의상을 들고 와라.
음.
그래서 지금 입었나요?
아직 안 입었고 일단 두 분 모시고, 예.
어.
일단은 두 분 들어와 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예.
어, 자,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
안녕하세요, 소매입니다.
안녕하세요, 도희입니다.
근데 나는 사실상 도희님이 만약에 비글즈가 안 되면 용령이 주식 이제 모임을 이제 만든다고 그러거든요.
네. 아, 주식 모임.
주식 그룹? 어, 거기 들어가도, 예, 내가 볼 혹시나 안 되면 어,
오.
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음.
시청자 수를 뽑을 수 있는 의상을 좀 준비해달라는데 다 가지고 오셨죠?
네, 가지고 왔습니다.
네네, 가죠.
오케이, 그러면 예, 준비하시고 준비되셨으면 저한, 저희한테 말씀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솔직히 저는 비글즈 이인자는 이소롱이라 생각됩니다. 소롱이한테 전화드릴게요.
<laughs> 이소룡한테.
여보세요.
네요.
자, 오늘 저희가 비서를 뽑아요. 소먀 도희 중에서 한 명 딱 고르라면 비서로. 빨리 말해, 이 새끼야.
아니, 저는 도희 같습니다.
아! 도희요? 왜, 왜, 이유는?
도희님이 좀 더 씩씩하지 않나.
씩씩하지 않나? 이 새끼 잠 덜 깨가지고 아무, 아무렇게나 짓거리네. 너 씨발 뒤질래?
예, 아닙니다, 형님.
너 안되겠다, 벌 줘야겠다. 너 당장 튀어와.
<laughs>
이런 새끼는 한 번씩 이렇게 불러야 돼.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새끼한테 최고의 벌은 뭐냐? 그냥 튀어와. 예? 이러면 걔 족같거든요. 벌 줘야 됩니다. 바로 튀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바로 벌 주는 행위.
벌 줄게요.
예, 좋습니다.
예. 어, 잠시만, 남순이 전화 왔네요. 예, 여보세요?
전화 왜 했어요?
제가 오늘 저희가 비글즈 이제 그거 뽑거든요.
아, 근데 왜 저 빼놓습니까? 하고 있어요.
부르기 지금 코트를 부르는 게 나아요. 코트가 좀 기분 나빠할 수 있겠지만 코트가 못 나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부르는 거예요.
야, 이 빨려나.
예?
오늘 스포 다 들었는데 스포해도 됩니까?
아이 병신 새끼. 어떻게든 자기 성남 아빠 사만 달러 오만 달러 찍으려고 신년. 절대 방종 안 할게요. 족같은 년. 예? 자, 도인이 준비됐나요? 자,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오, 비서.
오, 이렇게 또 이렇게 또 또 확 다르네.
껌스. 오, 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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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가지고.
어, 네네네.
자, 소마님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
아!
아.
아, 아. 아!
그러면 제가 이거 한 개 물어볼게요. 일단은 우리 크루를 포함시키면 무조건 우리, 우리 크루랑 말하니까 강크루 vs 무엔터라고 한다면 나는 어디에 들어갈 것인가?
네.
감.
감? 왜? 이유는?
봉은 좀 나갔는데 내가 안 먹히는 것 같더라고.
아, 안 먹힌다. 감 쪽.
아, 봉 쪽을 이미 갔다 왔기 때문에.
아, 많이
아.
어.
갔는데 떴으면 벌써 떴어, 거기는. 어, 그래.
아. 당신은요? 무엔터 강크루.
저거 감크루.
강쿠루.
강크루?
어, 어, 인기 많아.
오.
아, 그러면 둘 다 강크루 가세요 그냥 지금. 네, 굉장히 문제없고 저는 여기서 아 없어요라고 할 줄
<laughs>
아!
알았는데 바로 강크루 얘기하는 거 보면 지금 갈 데가 없어서 비글즈에 들어오는 거다.
<laughs> 아니, 아니. 아, 이거 생각 못했네.
예?
아.
와, 야, 이년들이 비글즈에 들어오면 벌레를 먹는다.
감.
아닙니다.
어?
근데 이거는 왜 웃으세요?
혹시 준비한 거 아닌가요?
자, 일단은 조용히 하시고요.
<laughs> 예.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여러분들 부른 사람이 있습니다.
네.
어허이.
자, 들어오세요.
그치, 근데 벌레만큼 절실한 게 없지. <laughs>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야, 이 새끼들아!
바로 절실함의 대명사 바로 이분. 자, 안녕하십니까.
나경씨, 나경씨.
보세요.
와.
아무렇지도 않게 먹잖아. 야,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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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이거 일 분 컷 못한다? 둘 다 탈락이에요.
아, 이거 접시 바꾸지 마.
자, 어, 벌써부터?
아, 그러면 딴 거 쓰면 되지.
어, 야, 좋아요. 좋아. 이렇게 신경전 좋습니다. 와!
와! 손으로, 손으로! 어!
야, 뭐야?
다 먹고 나서 아벌리, 아벌, 와.
야, 뭐야? 야! 야, 진짜 둘 다 존나 독해요.
와.
아.
아! 소마님이 좀 더 빨랐어요.
음.
와! 비글즈가 가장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매력이자 장점이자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토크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토크죠.
여러분들 맞죠?
두 분이서 디스를 할 수 있는 당연하지를.
네. 네.
그래서 그냥 서슴없이 진짜 그냥 할 말 다 하고, 아, 너는 진짜 얼굴이 별로야. 어?
그걸 왜 저보고 얘기하세요?
너는 아 너는 얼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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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어야, 너는 얼굴이 몰래.
안 해.
음.
예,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아,
네.
티키타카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약간 감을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보면 좀 과학 시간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렇죠.
자, 그럼 바로 소멸 씨부터 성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 볼트모트라서 코로 숨 못 쉬지?
당연하지. 너는 나는 코라도 보이는데 넌 코 안 보여가지고 안면 존나 빠른 거 알지?
아야!
당연하지. 너 랑 잤지?
아!
당연하지. 너 여기저기 모기짓 하는데도 백달이면 존나 호구인 거 알지?
당연하지.
와!
너 아까 철구 뒷욕한 거 진짜지?
어, 잠깐, 잠깐.
어, 잠깐만. 뭐, 뭐?
당연하지.
아!
너 비글즈 찐텐으로 다역한 거 기억하지?
야, 뭐야, 뭐야. 야, 잠시만요. 솔직히 당연하지가 이게 뭐 장난스럽게 할 수 있겠지만 분명히 구라를 치지 않아서 그런 말이죠.
네. <laughs> 예, 예, 그죠, 그죠.
아, 그거 진짜 구란데?
예?
진짜 구라예요?
구라예요.
일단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고 일단은 둘이 잠시만 저 옷 좀 갈아입고 올 수
네.
아,
있나요?
아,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 편한 옷을 아까 입었던 옷으로 좀 갈아입고 와주세요.
예.
네네.
한 명을 제가 뽑을게요, 그냥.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내가 볼 때는 질질 끌고 가면 노잼이고, 근데 여러분들의 민심만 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여러분들 민심에 따라서 또 제가 또 마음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투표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들. 왜냐면 여러분들 생각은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 너 들어와.
어, 소령이 들어와. 소령이 들어와.
들어와.
아, 형님들 반갑습니다.
새끼 왜 이렇게 늦었냐?
아유, 죄송합니다. 바로 왔습니다, 형님.
아, 오, 거의 비슷해요. 일단 이소룡 씨, 너는 생각이 어때요?
제가 최근 방송을 둘 다 봤어요.
음.
일단 도인님 같은 경우 제가 봤을 때 토쟁이 느낌이 나요. 주, 주식하고
<laughs>
토쟁! <laughs> 미친 새끼야.
주식하고 이제 토토 얘기. 그리고 쇼마님 같은 경우는 약간 김치 느낌. 그러니까 카페에서만 존나 토크하고 결론 오 대오 반반치킨인데 어, 솔직히 막말로 둘 다 탈락시킨 게 맞다고 봅니다.
반반치킨.
<laughs> 아, 장난이고 쇼마님이 좀 더 낫다.
어.
어.
쇼마, 너는 누구예요?
음.
소미야요.
어, 그렇죠.
어, 소며.
네.
이유는?
방금 뭐 벌레 먹는 것도 그렇고 그나마 토크가 소미야가 좀 더 토크가 더 괜찮지 않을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결단을 내렸고 여러분들 이 한 명이 비글즈 끝까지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두 명 들어와 주세요. 그나마 저는 비글즈에 어울리는 사람 뽑은 거예요.
어울리는 사람.
맞습니다.
예.
어, 예, 예.
비글즈 비서로 한 명은 바로 소냐님입니다. 약간 너무 못나서 비글즈 못 들어오는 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야, 아 그게 아 그게 아니라 다음에 뭐 이제 컨텐츠 있으면 같이 하면 되죠.
뭐 말도 하지 마세요. 아이, 닥치세요.
예.
아, 안 보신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아 근데 예의상 던져준 거야.
<laughs> 아유, 씨.
<laughs> 아 일단 너무 고생 너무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고 마지막으로 인사 좀 해주십시오.
아, 용누님 불러주세요.
아 예, 아 너무 감사하다.
<laughs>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도희님은 예. 자, 일단은 우리 비서로 소마님이 됐는데 우리 한번 컨텐츠 한번 같이 하실래요?
아, 저 컨텐츠 생각해놓은 거 있어요.
돼가지고 뭔데요?
오.
로드에프씨 진짜 선수랑 비글즈랑 붙는 거 어떤지.
네. 말이 되는 소리. 이게, 이게 완전 미친년이네.
<laughs>
혹시 로드에프씨 선수 누구 아시는데요?
김동현 님도
예?
오, 매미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오.
매미킴 김동현?
그런 거보다 김동현님이 그거 하시거든요. 그 유에프씨 훈련을 진짜 일을 체험해보는 거 그거 하거든요.
가짜 사나이 약간 그 가짜 파이터 그거 컨텐츠 하고 계시던데.
아. 어, 그거를 우리가 나가는 것도 괜찮지.
음, 나쁘지 않지.
그런 걸로. 예, 일단 우리 소면이 일단 오늘 비싸된 거 너무 축하드리고 다음 첫 컨텐츠일 때
좋아하시네.
아.
한번 나와서 우리 비글즈 컨텐츠 끝나고 뒤풀이로 소면이 방송 한번 켜주는 걸로. 어.
음, 좋았어요.
오,
그래서 오케이?
네.
오케이.
어, 인턴 사원으로 소마님이 뽑았습니다. 여러분 다들 축하해 주십시오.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소마님 오늘 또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또 연락하자고.
네네.
단톡에다가 네가 초대해.
아, 예, 알겠습니다.
어, 나 단독 들어가는 거임.
어, 어, 단톡.
예, 예.
예.
소령이도 바로 못 들어왔는데 바로 단톡 들어올 수 있는.
아, 여자는 예,
네.
신난다.
해줘야죠. 예.
여자는.
여러분, 저 갈게요.
<laughs>
예, 일단
예.
어, 고생했어.
가세요.